기독교 신앙인들도 언제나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때로 이 둘은 하나가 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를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난 기미독립운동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상황에서 목숨을 건 이 운동에는 기독교, 천도교, 불교가 참여했을 뿐 아니라 진보적인 신앙인과 보수적인 신앙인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사회민주당이 창단된 경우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우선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여운형 선생님의 동생 여운홍 씨가 사회민주당을 창설했습니다. 아, 물론 이 사회민주당은 여운형 선생이 주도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주지하듯이 진보당을 이끈 조봉암 선생도 저는 사회민주주의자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천구백칠십 년대 통일자유당 당수를 지낸 김철 선생님이 사회민주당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운형 조봉암 선생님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는 점을 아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분의 사상에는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바탕으로 하는 사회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이 확고하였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김철 씨를 적극적으로 호환한 이들 중에는 오늘날 한신대학교를 세우고 아, 대한예수교 장로회 중에 한 분파로 나온 기독교 장로회를 이끈 김재준 목사님이 있다는 점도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작고하신 문익환 목사님 역시 김철 선생님과 각별한 관계였습니다. 저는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한국인의 교단을 표방하면서 최태용 목사가 설립한 기독교 대한복음교단의 목사입니다. 저희 교단에서는 그간 조용술 목사님, 오충일 목사님, 그리고 연대 신과대학장을 지낸 이양호 목사님 등이 활발하게 통일운동과 민주화운동을 진행해왔습니다. 현재 한국교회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동춘 목사님도 저희 교단입니다. 저는 일개 목사에 불과하지만 사회민주당이 표방하는 정신에 깊은 공감을 가지고 또 기독교 정신과 결부된 북유럽의 사회민주당 이상의 성공을 거둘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민주당이 우리나라 헌정사에 큰 족적을 남길 수 있도록 당원으로 정식 입당하였고 앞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회민주당 서울시당 창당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저는 불평등이 심화되는 작금의 상황에서 우리 사회민주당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또 반드시 해야만 한다고 확신합니다. 만유인력설을 주장한 아이작 뉴턴이라는 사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분은 나는 거인의 어깨 위에 앉았기 때문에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민주당의 주대한 창당운동위원장님, 그리고 김명기 공동위원장님, 김희용 공동위원장님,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 주신 박형규 서울시당 준비위원장님, 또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모든 이들이 이 시대의 진정한 거인이 되줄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거인이 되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바로 이 거인들의 어깨 위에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더 멀리 내다보며 더 위대해질 수 있으리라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회민주당 평당원 대학생 장재용입니다. 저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육 년을 알고 지낸 성욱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중학교를 함께 다녔고 또 지금도 연락을 주고받는 친한 친구입니다. 내일 또 성욱이는 시급 사천 원짜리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갈 것입니다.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하는 돈을 벌고 있, 갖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욱이는 점장님이 어쩌다 한번 주시는 만원에 정말 감사해하며 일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고등학교와 초등학교를 저와 같이 나온 현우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동네에 새로 짓고 있는 건물이 현우의 것이라는 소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 몰랐습니다. 똑같은 교복을 입고 똑같은 급식을 먹고 똑같은 수업을 듣는 우리들이 달라봐야 얼마나 다르겠냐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수능을 쳤습니다. 교복을 벗고 나니까 저는 제 친구들이 얼마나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우는 벤츠를 몰고 다닌다고, 다닌다고 합니다. 한강이 보이는 서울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스무 살 대학생이 된 저는 불평등과 직면 정면으로 마주쳤습니다. 제 곁에는 서울 방방곡곡 맛집 추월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돈이 없어서 하루 두 끼를 삼천 원짜리 학식으로 때우는 친구도 있습니다. 이 불평등, 그것이 바로 제가 사회민주당에 입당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여러분, 정당의 가장 오래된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당은 바로 세계관, 세계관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정치 권력을 잡는 것을 목표로 모인 사람이 아니어야 합니다. 우리는 저 오만방자한 새정치연합처럼 선거를 위한 정당이 아니어야 합니다. 우리 사민주의자의 목표는 세계를 바꾸는 것이어야 합니다. 자유, 평등, 연대라는 사민주의의 가치를 바탕으로 현실을 똑바로 직시해야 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는 불평등, 그리고 각종 적폐를 철폐해야만 합니다. 청년 세대의 패기와 기성세대의 지혜를 통해 이 세계를 바꾸어야 합니다. 오늘의 이 자리가 제 친구 성욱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민주의의 깃발을 힘차게 들고 나아갑시다. 사민주의가 이 대한민국 땅에 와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냈다고 우리 아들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듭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순서로는 이승진 당원님의 말씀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승진입니다. 저는 자동차와 보험을 판매하는 자영업자에 속하고 있습니다. 몇 달 전 그 박형규 선배님으로부터 입당 제의를 받고 입당 원서를 쓰고 나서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유와 평등, 이 두 단어는 우리 정치 경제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이고 이것은 부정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유재산을 무한히 인정하고 극단적인 빈부격차를 묵인하는 사회는 건강하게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숲속의 이야기를 생각해봤습니다. 어느 크고 힘센 다람쥐가 제 아들 다람쥐와 손자 다람쥐가 먹을 도토리를 모으고 나아가 십 대를 먹어도 남을 만큼 많은 도토리를 모아서 쌓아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다른 다람쥐들은 도토리가 없어서 굶거나 죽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자연계에서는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도토리는 아무리 잘 보관해도, 다람쥐가 아무리 잘 보관해도 일 년 겨울 나고 봄이 되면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개인이 무한한 재산을 축적하는 것을 용인하고 심지어 칭송하기까지도 합니다. 이런 사회는 건강하지 못합니다. 이런 사회는 위험해집니다. 사람은 이성이 있으므로 자연의 법칙에서 어떻게 해야 많은 사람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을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정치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것은 법과 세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법과 세금은 정치의 처음이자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법과 세금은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쓰여야 하고 그만큼 걷어야 됩니다. 우리 사회민주당이 이런 경제 원리와 자유와 평등이 균형을 이룰 때만 국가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널리 알린다면 우리 사회는 더욱 건강하게 발전하고 모든 국민은 최소한의 인간의 존엄을 유지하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민주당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진정 성숙하게 하는 주춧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당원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